안녕하세요, 새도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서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완성본을 이렇고 이제 쿨 톤이 할 수 있는 베이지색 메이크업이 뭐가 있을까 하고 생각하고 어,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Go go! 자, 쌩얼인데요. <laughs> 제가 사실은 이 음성 파일을 다 날렸어요. 그래가지고 더빙으로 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컨실러는 저기 눈밑 다크서클. 사실 저 때가 새벽 네 시거든요. 지금은 다섯 시인데 어쨌든 컨실러를 발라주고 T존을 살짝 밝혀줍니다. 음. 그리고 파우더 처리를 살짝 해줄게요. 음. 그리고 태그 컨실러 사용해서 콧대를 살려줍니다. 음. 태그 컨실러 중에서 좀 더 웜한 컬러를 사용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면 오늘은 약간 웜한 메이크업이니까요. 눈두덩이에도 살짝 발라줘서 눈에 그윽함을 줍니다. 눈썹은 그레이 브라운 컬러로 저렇게 그려주었고 어, 아이라이너가 아니라 저 애교살 라이너를 저렇게 웃은 상태에서 저 애교살 전체에 저렇게 발라줍니다. 탭탭탭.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꽤 많은 영역. 그러면은 저렇게 도톰하게 애교살이 나와 보인답니다. 저거 진짜 제가 엄청 양도 많고 엄청 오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애교살 라이너로 애교살 라인에다가 한번 그려줄게요. 진하게. 음. 그렇게 대충 그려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렇게. 그리고 데이지크 섀도우를 발라줄 건데 저 팔레트가 진짜 쿨 톤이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의 웜 톤 컬러거든요. 약간 핑크빛이 도는 베이지 컬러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괜찮아요. 이번 모카무스 메이크업에 완전 찰떡이었습니다. 밝은 컬러로 아까 그려놓은 애교살을 살짝 덮어주고요. 저 컬러로 눈두덩 전체에 슥슥. 그러면은 요런 느낌. 음, 괜찮네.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쌍꺼풀 라인 안쪽이랑 삼각존 채워주고요. 삼각존 펜슬, 저거 진짜 저한테 필수거든요. 저는 꼬막눈이잖아요. 그래서 저기 삼각존 라인에 저렇게 밑트임을 주고 아이라인을 눈매 모양에 맞춰서 쑥 내린 다음에 거기 끝에서부터 눈동자 끝부분 지점까지 요렇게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슥슥슥슥 그려주면은 밑트임 완성입니다. 오, 생각보다 눈이 확 트였죠? 그리고 다이소에서 산 저의 다른 인생템 어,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펜슬 아이라이너로 아까 그려, 그려주었던 아이라인에 맞게 이렇게 쓱쓱 그려줍니다.
살짝 아래로 내려줘요. 왜냐하면 저는 눈이 살짝 올라간 느낌의 꼬막눈이라 저렇게 아래로 그려주면 헉! 눈이 두 배가 됐어. 반대쪽도 그려주고요. 치크는 픽의 컬러인데요. 저게 뉴트럴 톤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사봤거든요. 어 근데 너무 예쁜 핑크 베이지 컬러인 거예요. 너무 쿨하지도 않고 사실 좀 저는 좀 더 쿨한 색이 더 잘 어울리긴 한데 저것도 진짜 만족하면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하우스 퍼프랑 궁합이 되게 잘 맞거든요. 영역은 제가 얼굴이 길기 때문에 살짝 위쪽으로 해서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톡 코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한번. 그리고 네이밍 어, 베이지 치크 저게 조금 색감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걸 썼거든요. 음, 훨씬 더 구운 빵 같아. 예쁘죠? 아, 예쁘다. 그리고 펄땡이를 올려줄 거예요. 저 밝은 컬러로 눈 아래에다가, 그리고 조금 어두운 컬러는 눈 위에다가. 어우, 펄 영롱한 거 보소. 음, 저렇게 발라줬으니, 발라줬으면 뷰러를 해주고요. 그리고 컬픽스, 저것도 그레이 브라운 컬러인데 조금 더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로 어, 속눈썹을 칠해줍니다. 오, 자연스러워. 예뻐 예뻐. 그리고 아까 썼던 lip and cheek로 입술을 먼저 죽여주고 그 다음에 아, 이 컬러를 쓸지 저 컬러를 쓸지 고민인데 고민 끝에 조금 더 핑크 베이지 컬러가 나는 걸로 골랐어요. 음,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이 아니라 점도 찍어줬고 하이라이터를 안 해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이라이터 두 컬러 섞어서 슥슥슥슥 슥슥슥슥. 아, 그러면 메이크업 끝입니다. 예쁜 척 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그럼 메이크업 끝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